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EasyDo 자전거 테일 라이트. 엠티비와 로드 자전거, 스쿠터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다목적 후면 안전등입니다. 이 라이트의 가장 큰 장점은 무료로 제공되는 세 개의 특허 마운트 베이스입니다. 시트 포스트, 가방, 안장 어디든 쉽게 장착할 수 있으며 후방에서 오는 차량과 보행자에게 확실한 경고 신호를 제공합니다. 내부에는 쉰 개의 고휘도 LED 램프 비드가 탑재되어 최대 이백 미터 거리에서도 눈에 띄는 밝은 빛을 제공합니다. 작지만 강력한 빛으로 밤길 주행 시 안정성을 크게 높여줍니다. 배터리는 삼 점 칠 볼트 칠백 밀리암페어시 리튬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으며 완충까지 약 세 시간이 걸리고 최대 서른다섯 시간까지 연속 사용이 가능합니다. 하루 한 번 타는 라이더라면 일주일 동안 충전 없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네 가지 플래시 모드와 네 가지 일반 모드, 총 여덟 가지 조명 패턴으로 상황에 맞게 전환할 수 있으며 IPX 사 방수 등급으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무게는 단 삼십칠 그램, 크기는 구십칠만 천팔백이십삼 밀리미터로 휴대성과 내구성을 모두 갖춘 초경량 구조입니다. 강력한 밝기, 긴 배터리 수명, 그리고 자유로운 장착 방식. EasyDo 테일 라이트. 당신의 야간 라이딩을 더욱 안전하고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줍니다.